여러분, 제가 우리 집에 있던 정체 모를 열매, 바로 이 열매 정체를 알아냈습니다. 생각들 해보셨나요? 제가 그때 passion fruit 아니면 호박 아니면 수세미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중에 답이 있습니다. 제가 제 호주 친구한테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파리랑 다 찍어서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글쎄 passion fruit래요. 과일입니다. <laughs> 먹을 수 있는 과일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이렇게 큰 거를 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큰 passion fruit는 처음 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거 한 반만 해요. 이렇게 반 정도의 되게 동그란 사이즈고 이렇게 길쭉하지 않은데 동그랗고 색깔도 어둡고, 그러니까 어두운 보라색, 그리고 이렇게 좀 쭈글쭈글하거든요. 한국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그렇게 쭈글쭈글한 애가 하나가 있고, 그러니까 너무 다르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약간 조금 더 크고 이렇게, 그리고 노란색이 되는 passion fruit이 또 있대요. 잠깐만요. 거미, 개미. 그래가지고 그렇게 다른 종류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얘가 아마 그 노란색인 것 같다고 친구가 얘기를 하는데 지금 빨리 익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덜 익어서 잘라볼 수가 없고 한번 그냥 덜 익은 거 잘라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 못 먹으니까. <laughs> 지금 모르겠어요. 찾아보진 않았는데 뭐 한 적어도 한 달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요? 익을 때까지. 그래서 기다려 보려고요. 다 익으면 잘라서 먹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Bye. 꽃 보이시죠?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특이하죠? 제가 이거를 이렇게 생긴 꽃을 예전에 봤거든요.
엄청 예쁘지 않나요? 특이하고. 제가 이걸 한국 외도에서 본 적이 있어요. 그때 너무 이국적이어서 진짜 너무 예쁘다 한참 보고 사진 찍고 막 했었거든요. 어렸을 때. 근데 이게 passion fruit이었던 거예요. 그럼 한국에도 있단 얘기겠죠? 한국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파리랑 열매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게요. 이미지. 일단 네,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이거 너무 똑같다. 그쵸? 이렇게 생겼고 이파리 그래 똑같네요. 저희 집이랑 너무 똑같네. 우리 집 사진 아니야? <laughs> 이렇게 이파리도 똑같고 열매도 똑같아요. 그래, 저는 이렇게 가지런히 자라는 애들만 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게 절대 passion fruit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렇게 노랗게 되나 봐요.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좀 더 작고 보라색, 어두운 보라색. 근데 이게 나중에는 쪼글쪼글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반을 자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느낌? 그래서 안에 이거를 숟가락으로 퍼먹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안에 씨가 있거든요. 근데 씨까지 그냥 오독오독 씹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되게 그 씨 씹고 씨가 막 입에 거슬리니까 까슬까슬하니까 그게 별로였는데 먹다 보니까 되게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저에게 익으면 아까 노란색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 정도 되려나? 이렇게 노랗게 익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정말 잘 안 나오네요. 계속 콧물도 나고. <clears throat> 완전 노랗게 해도 되나 보다. 이렇게 엄청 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passion fruit야? 좀 다른 종류가 또 있나 보다. Wild passion fruit래.
아무튼 정체는 passion fruit였습니다. 나중에 익으면 더 보여드릴게요. Bye.